유치원, 초등학교, 그 다음은?
중학교.
맞아, 중학교 얘기야.
아이가 중학생이 됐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 뭔 것 같아?
교복. 우리 아이는 근처에 있는 학교에 배정을 받았는데 교복을 어디에서 구해야 할지 정말 힘들었어.
그치. 아무래도 초등학교 때까지는 교복을 안 입었으니까 말이야.
그런데 요즘은 대부분 교복이 무상 지원된다는 거 알고 있었어?
정말이야?
너무 좋지.
교복은 학교에서 일정 금액 교복비를 지원해주거나
학교에서 지정한 공동구매 업체에 가서 구매할 수가 있어.
교복은 보통 두 벌 이상 필요하잖아. 또 중학생 아이들은 빨리 크기도 하고.
교복 구매 후에 부족한 교복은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교복 물려주기 행사를 통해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어.
교복 물려주기 행사가 뭐야?
교복 물려주기 행사는 중학교 졸업생들이 고등학생이 되면서 입었던 교복을 기증하는데 기증받은 교복을 세탁 후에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행사를 말해.
새 것과 같은 옷들도 많아서 교복 물려주기 행사를 잘 이용하면 좋아.
언제인지 미리 확인하고 꼭 이용하면 좋겠다.
자, 이렇게 교복도 구매했고 입학 준비도 마쳤는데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차이점이 하나 더 있어. 그게 뭔 줄 알아?
글쎄, 뭐가 있을까?
바로 수업 진행 방식이야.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은 담임 선생님이 더 이상 교실에 계시지 않다는 점이야.
매 수업마다 교과 선생님이 들어오셔서 수업을 진행하셔. 그래서 아이들이 독립심을 가지고 스스로 수업을 준비해야 돼.
요즘 중학교에서는 자유학기제,
자유학기제.
자유학기제라는 걸 진행하고 있는데
자유학기제라는 것은 강의식 수업에서 벗어나
아이가 스스로 진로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형 수업을 말해. 이때는 중간고사나 뭐 기말고사 이런 게 따로 없어서 학업 부담이 좀 적고
프로젝트, 토론 등의 참여형 활동을 통해서 자신을 좀 더 알아보고
진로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
아, 예전처럼 딱딱하기만 한 수업이 아니구나.
그치. 하지만 이 모든 걸 하면서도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게 있어. 바로 중학교는 다음 단계를 먼저 생각해야 하는 시기라는 점이야.
초등학교, 중학교, 다음에는 뭐지?
고등학교. 아니, 고등학교 준비를 벌써 한다고?
음, 왜냐면 아이의 적성에 맞는 적절한 고등학교를 들어가는 게 아이의 진로에도 중요하거든.
고등학교의 종류에는 일반고, 특목고, 특성화고, 자율고, 영재학교가 있어.
대부분의 많은 아이들이 들어가는 곳이 일반고이고 외고, 국제고, 과학고, 예술고 등 특정한 목적을 위해 설립된 고등학교가 특목고야.
특성화고나 마이스터고는 직업 교육을 통해 특정 분야의 전문 인재를 키우는 고등학교로 분야가 정말 다양해.
와, 종류가 정말 많네.
그치? 그래서 처음부터 준비하는 이들도 많아.
그런데 내 아이가 원하는 고등학교를 지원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뭔데?
내신.
내신이라고 들어봤어?
아, 어렴풋이 들어봤던 것 같아.
내신이란 학교 진학이나 취업할 때 확인할 수 있는 학업 성적을 말해.
여기에는 성적뿐만 아니라 학교 생활, 품행 등이 같이 적히는데 그걸 생활기록부, 줄여서 생기부라고 말해.
초등학교 때까지는 성적이 많이 중요하진 않지만 중학교 때부터는 새로운 제도가 있어서 출결이나 성적 관리가 매우 중요해.
정말 그렇겠네.
한번 생활기록부가 작성되면
수정이 안 되니까 관리를 잘해야겠네.
그리고 중학생 때부터는 필수로 봉사활동을 해야 돼.
시간도 신경 써야 하는데 이건 학교마다 조금씩 내용이 다르니까 입학 후에 꼭 직접 확인해 보길 바래.
알겠어. 중학교 참 신경 쓸 것이 많네.
어렵겠지만 내신.
출결.
봉사활동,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 그러면 앞으로 잘해내자는 의미로 함께 화이팅 외쳐볼까?
좋아.
하나,
둘, 셋.
화이팅!